오늘은 꽤 오랜만에 촬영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지금 옆에 제 언니가 있어서 어, 중간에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촬영하는 목적은 어, 어, 쪼마에서 저번에 그 미니어처 물, 관련 물품을 시켰는데 오늘 방금 왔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뜯어보라고 하기도 했고 저도 뜯어보고 싶어서 뜯긴 했어요. 뜯긴 했는데 근데 솔직히 이게 덧만 보고 다른 건 안 봤어요. 하나도. 그래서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개인정보랄까 그런 건 다 떼어버렸고요. 다 떼어버렸고 이런, 이런 상자에 왔습니다. 아우, 참. 이런 상자에 왔고 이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 그릇이! 저는 토핑이 올 줄 알았더니 그릇이었더라고요. 이렇게 그릇 세 개하고 쪼마에서 키우셨다면 누구든지 받아보셨을 이 막대 사탕이 왔습니다. 이런 그릇하고 이런 거 제가요 이거 이렇게 세 개 왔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그릇 사려다가요 음 그냥 미사사에서도 사가지고 안 샀어요. 미사사에서도 지금 주문을 시켰으니까 올 거예요. 이게 아까 언니가 꺼내려고 해서 막 집어넣고 좀 구겨놨고요. 음, 이렇게 네 개를 샀어요. 네 개를 샀는데 그 몰드 같은 것도 샀는데 그거는 거의 다 미사사에서 사가지고 어, 총 합계는 무광 바니쉬 중, 유, 유광 바니쉬 중, 레진 중, 점토 보관용, 그릇 작은 거 오십 그램짜리 샀고요. 네, 네 가지를 사서 총 금액은 만 이천구백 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미사사에서 좀 많이 산 건 아닌데 미사사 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격이 많이 나왔고 뾱뾱이는 나중에 언니랑, 아, 터졌어. 가위 좀. 뾱뾱이는 언니랑 나중에 터트리려고요. 지금 언니가 보조를 하고 있고 이거 지금 이것 때문에 어, 이거 어! 아, 레진이 생각보다 진짜 작네? 아니, 다른 분들도 이거 레진, 어, 이거 레진 아니구나, 바니쉬구나. 근데 크기가 진짜 충격이에요. 비슷해요. 어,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
이렇게 작을 줄 몰랐고 거기서 나왔던 대로 이런 막대하고 숟가락도 왔습니다. 어, 진짜 이렇게 작을 줄 몰랐는데. 동영상에, 동영상에서 이거 사셔서 후기 올리, 터졌다. 이거 사셔서 괜찮아. 이거 사셔서 레진 이거 사셔서 후기 올리신 분들이 다 작다고 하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샀는데 생각보다 작네요. 이게 좀 길어 보이네요. 이게 화면이, 아 진짜 화면이 그런가 봐. 어머, 레진 안 샀다고 했는데, 거의 안 샀다고 했는데 저는 좀 산 것 같아요. 이따 바로 손 닦아야겠죠? 경화제가 좀 뭐지? 나는 아, 안 돼. 괜찮겠지? 이런 절 막대 두 개 왔고요. 숟가락 하나 왔고, 제가 몰드 같은 것도 샀고, 아 이거 이런 돌려서 하는 이 작은 통 큰 것도 있었는데 그냥, 그냥 저는 구백 원짜리 작은 거 샀고, 레진은 주, 레진 중은 오천오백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니쉬는, 가니쉬는 유광은 유광 이천 원, 중짜리 이천 원, 무광 중짜리 이천 원으로 사서 레진이 좀 비싸가지고 그런 것 같네요. 얼른 손 닦아야 되겠어. 이거 뚜껑은 뭐지? 뚜껑 왜 있지? 어쨌든 신기해요. 제가요 이런 구입을 처음 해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어구 시작을 쏟아져. 이런 덤으로 받은 그릇들 나, 나중에 미사사에서도 오면은 후기 이걸, 아, 후기는 아니고 미사사 후기 찍은 다음에 오유마루를 머리 뜨을 뜬 거 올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그 쪼만한 마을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